행운을 빕니다.
신이시여, 와주셨군요, 사령관님. 시간이 없습니다. 아몬이 곧 이 사원을 공격할 것입니다. 사원 활성화가 시작됐지만 완전히 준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가 지키겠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대출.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변이 완료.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 오늘 제대로 한번 경험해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다. <laughs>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에이, 깜짝이야. 예. 알겠. 후방 지원 대기 중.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흉물들을 처단해야 한다.
건설로봇
사원 주위의 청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무슨 일이죠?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이씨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이씨고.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청정석은 두 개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아몬은 무엇에도 굴하지 않고 우리를 지배하려 할 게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갑니다. 예, 대장님. 가고 있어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음, 알겠습니다. 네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나루드의 창조물이 놈들을 기꺼이 파괴해주지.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라자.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
변이 완료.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에이, 깜짝이야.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부속 건물 완료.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가고 있어요. 아, 예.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가자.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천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그러해야지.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요청이야. 훌륭한 결정이야. 놀랄 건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변이 완료. 아, 이걸 못 보네요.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저들은 어둠 속에 쓰러질 것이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아, 이걸 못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일주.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마음대로 하세요. 아이씨고. 라자.
아, 이걸 못 보네요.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럼 잘 지켜봐라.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생각할 시간은 끝났다. 행동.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이 느껴집니다.
이 괴물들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 내가 없애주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네. 네네. 시키면 해야죠.
알겠습니다. 예, 예, 대장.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난 이보다 더한 것도 버텼다. 난 지지 않는다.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네, 그렇게 하죠. 예, 예, 야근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맹스크는 어리석게도 저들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지.
변이 완료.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그래, 알았다. 훌륭한 결정이. 좋아.
변이 완료.
적과 마주쳤다. 합리적인 요청이고.
사원을 활성화할 준비가 됐습니다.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시작!